스님, 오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요.
네네.
좀 전에 스님이 가르쳐 주신 저희 불교에는 여러 불보살님이 계시는데요. 또 저희가 기도나 법회 때도 불보살님 명호를 이제 염하면서 기도를 하잖아요.
네네. 음. 그렇지.
그랬을 때 그 이제 여러 가지 수행 중에 염불 수행을 가끔 하시는 신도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그렇죠. 네네.
그러면 저희가 염불 수행할 때 그 염하는 불보살님에 따라서 예, 어떤 가피가 달라지는지 그게 궁금해서 스님께 여쭤봅니다.
어. 다 다르지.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질문이세요. 박수로 받으세요. <clears throat> 진짜 그래. 자, 제가 지난번에 삼백 회 때 불교 방송 가서 어떤 보살님이 질문하신데 그랬어요. 우선 우리 좀 보살님들 가만히 봐봐요. <clears throat> 여기 앉아 계시지만 우선 여기 앉아 계실 땐 부처님 아들 딸이니까 부처님 딸이에요. 그죠? 근데 집에 가면 뭐예요? 아내잖아요. 그지? 또 애들의 뭐라 엄마라니까요. 그 다음에 전화가 시어 먼저 친정엄마한테 오면 그때 <clears throat> 친정엄마한테 전화 오면 그땐 딸이잖아요. 근데 육성에 무슨 뭐 어? 친구한테 전화 오면 그다음에 육성의 멤버가 되고, 그때마다 이게 다 달라요. 법당에 오면 뭔가 아니 부처님 아들 딸이니까 봉사할 줄 알고, 그죠? 네, 뭐 시주도 하고 부처님 말씀 열심히 듣잖아요. 집에 가면 또 뭐라 아내로서의 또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죠? 남편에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아이들을 또 뭐 엄마로서 또 엄마로서. 그러니까 남편은 뭔가 아니 아내로부터 뭔가 아니 어 자기도 열심히, 아버지도 마, 이 남편도 마찬가지야. 남편인 동시에 아버지인 동시에 다 목이 많잖아요. 돈을 벌어고. 그러면 서로 뭔가 아니 가피 가오지매라는 게 내가 아내로서 남편을 뭐라 봉양하고 가호하잖아요. 가피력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다 파트가 다르잖아요. 전부 다 달라요. 근데 부처님은 한 분이시로되 <clears throat> 부처님도 뭔가 아니 어 무슨 뭐 약사여래불이니 무슨 뭐 어 무슨 노사나불 무슨 뭐 많잖아요. 그죠? 어 <clears throat> 무슨 뭐 어, 어, 또 뭐야 비로자나불 무슨 뭐 부처님 여러 계시잖아요. 석가모니불, 아미타불. 그게 다 뭐냐면 또 보살님 아까 말씀드린 문수보살, 보현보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이렇게 또 뭐 법기보살님, 법보살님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그럼 뭐냐? 다 그분들이 부처님의 권화신들이거든요. 근데 왜냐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럴 땐 이런 게 뭔가 이런 게 아쉽고 저럴 땐 저럴 때 또 아쉽잖아요. 우리가 당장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들, 딸들이 아, 좀 머리가 좀 깨어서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그럴 땐 대체로 아들, 딸들에 의해서 뭐라 문숙기도를 많이 하거든. 문숙기도. 어? 문숙기도를 많이 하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문수보살점에 <clears throat> 기도하면 이제 아이들이 뭐 어, 공부를 <clears throat> 어, 잘하게 해달라 기도하고, 그건 이제 정성에 매달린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약사의 랩을 어, 이게 뭐 약왕보살, 약상보살, 일광월광하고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어, 어, 또 관세음보살 구고난 고통과 액난 중에 있을 때, 그죠? 네. 그 다음에 무슨 보현보살 아까도 했지만 뭔가 보현행원품 어, 실천하고 행동력이 보현행 그런 게 있잖아요. 법명에도 보현행 이렇게 짓기도 하잖아요. 실천해라, 행동하는 그런 보살되라. 네, 이게 또 뭐 또 어떤 보살이게 지장보살, 어, 보이지 않는 세계, 영혼의 세계로 넘어가시고 우리의 선배 영혼들, 선조들의 영혼들, 그들 가운데 뭔가 영혼의 길을, 어, 왜냐? 악도에 떨어진 중생들을 뭐라 영혼들을 어, 성, 어, 성불할 때까지 전부가 다 내가 성불시킬 때까지 뭐죠? 어, 내가 악도에서 어, 항상 많은 <clears throat> 영혼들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하겠다. 지옥이 비기 전까지 성불하지 않겠다. 이런 원을 세우신 분이니까 그들마다 원력이 달라. 원력이 어, 원력이 달라. 내가 불자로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원력이지. 내가 남, 아내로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것도 원력이에요. 아내로서 훌륭한 아내의 길을 가겠다. 그 다음에 또 뭐라? 엄마로서 또 뭐라? 훌륭한 엄마가 되겠다. 이것도 원력이잖아요. 하나의 어떤 그런 아녀자지만 또 딸로서 내가 효녀가 돼야 되겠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건 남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린 누구나가 다. 그래서 이제 여래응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보, 천인사, 불세존도 그렇게 나가는 거고, 천수에도 나무 관세음보살 마살, 나무 관제재보살 마살, 나무 천수보살 마살, 여이름보살 뭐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전부 다 관세음보살님의 별호들이에요. <clears throat> 관세음보살님의 여러 가지 측면에 중생제도하는 가오지 매력을 그렇게 붙이신 거예요. <clears throat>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어, 기도할 때마다 육재일이라고 그러잖아요. 육재일. 한 달에 꾸준히 육재일을 기도는 뭔고 아니 평상심시 도니까 공덕을 많이 쌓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육재일을 잘 지키라고 그러는 게 뭐냐? 급할 때 오면 또 안 되는 거거든 이게. 그래 안 그래요? 급할 때 배고프다고 생쌀을 먹으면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 밥을 쪄, 쪄야 먹잖아요.
급할 때 가서 날 좀 살려주십시오. 지장보살님, 뭐 관세음보살님, 보현보살님, 문수보살님 뭐 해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평상시에 꾸준히 공덕을 쌓아놔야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다 아, 이런 부처님 같은 질문은 뭐라냐? 천백억 화신 부처님이래. 그 다음에 관음경 같은 데는 뭐냐면 삼십이응신이래요. 서른두 가지 몸으로 나타신다고. <clears throat> 지장보살님도 정말로 어, 무, 무, 뭐, 뭐, 무변신이라고 말하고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언제 어떤 곳이라 하더라도 항상 항상 정말로 평상시에, 그래서 우리 어, 우리 불교의 칼렌다에는 뭐예요? 꼭 한 달에 초하루 날은 화엄 신중기도 저 시작하니까 우리 주변에 항상 어, 넘나드시면서 우리와 함께 뭔가 길흉화복으로 함께 하시는 그런 분이 계시거든요. 부처님의 화현 십 대 명왕, 부처님의 화현신 십 대 명왕 성중에 이러잖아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팔 일날은 약사여래불, 보름날은 뭐라 아미타불. 또 살아가다 보면 내가 이 다음에 어, 극락세계에 태어나고 싶다 이런 사람 있겠어요 없겠어요? 극락은 뭐라 부처를 보장받는 땅이거든요. 천상세계 가면 또 달라요. <clears throat> 그럼 아미타불, 그 다음에 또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이렇게 하잖아요. 또 초삼일날은 인등제일 하기도 하고 육제일을 지켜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항상 언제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그게 다 부처님의 벼로와 같은 거지만 그분들이 원력을 세운 거거든요. 우리가 아미타불에도 미타인행 사십팔 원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열의 십 대 발원도 있고 다 원력 있는 거거든. 원력으로 달성한 공덕의 세계니까 아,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공덕을 쌓아가게 되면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닥쳐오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기도를 해놓으시면 어떤 어려움도 잘 넘어가실 수가 있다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가피라고 하는 거는 그분의 원력에 따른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 길을 가고 계신 거예요. 아시겠죠? 어, 뭐 불자로서, 그죠? 또 어머니로서, 또 딸로서 효녀가 돼야 되고, 그러니까 불자로선 훌륭한 불자가 되고 보살의 길을 가야 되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아내로선 좋은 아내의 도리를, 부도를 닦아야 되고, 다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어, 엄마로서는 훌륭한 엄마가 돼야 되고 <clears throat> 효녀가 돼야 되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면 자꾸 공덕을 쌓아가는 거예요. 가피가 다 그런 불보살도 그런 원력을 세워서 원력보살들이니까. 아시겠죠?